아무 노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인사말을 아무 말이나 하려 해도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박스를 뜯으니 글러브 주머니가 나왔습니다. 어떤 녀석일까요? 양이지? 포수 미트가 나왔습니다. 이 미트는 컴파운드 보정을 요청받았습니다. 포수미트 컴파운드 보정은 처음이네요. 미트를 분해해 본 적은 있지만 컴파운드 보정은 처음입니다. 야구 삼촌 컴파운드 보정을 위해서 끈피를 풀겠습니다. 미트를 이리저리 살펴보고 있는 야구 삼촌, 요리조리 살펴봅니다. 해체 포인트를 찾았고 해체 시작합니다. 미트도 글러브처럼 반만 벗겨서 작업할 예정입니다. 잘 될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미트는 힌지 부분이 독립적으로 매듭이 되어 있습니다. 묶을 때도 집중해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트가 글러브보다 더 수월한 것 같은 느낌이네요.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컴파운드가 거의 없네요. 요리조리 뒤적거려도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발라줘야겠죠? 스댕 숟가락 등장. 비빔밥 비비듯이 비벼줄 계획입니다. 오른손으로 비빕니다. 팔도 이용합니다. 바르기 클리어. 컴파운드가 조금 부족해 보이네요. 역시 미트는 바닥이 넓군요. 조금 더 보충해줍니다. 만족스. 야구삼촌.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갑니다. 독립된 힌지끈을 끼워줍니다.
힌지끈 작업 은근히 빡세네요. 이제 봉합 들어갑니다.
끼우는 것까지만 하고 내려야겠다.
끈피는 다 끼웠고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조립 완료입니다. 길각을 새로 다져주겠습니다. 오일링으로 마무리. 작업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 길각과 캐치볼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마, 밑에서 빠지는데요?
이가 이상하게 되니까.
와.
와, 야, 이거 이게 잘 썼던 것 같다. 잘 들어오네.
현승, 현승, 나랑 할래? 코치님, 현승이랑 할게요.
어, 나이스.
좋다. 팬덤이
미국, 미국식 글러브 같은데요? 되게 두껍게 들어가요.
컴파운드 발랐어. 자, 세 개.
뭐야?
잘 던져.
네.
오케이.